이천이십사 년 오월 건강정보팀 줌모임 공지사항 안내입니다. 산양산삼의 운영 품목 및 가격이 변경되어 안내드립니다. 유월 십일부터 아래와 같이 운영되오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하이리빙 하나 제휴 신용카드 리뉴얼 안내입니다. 하이리빙 하나 제휴카드 기존 상품이 판매 중단되어 새롭게 리뉴얼된 하이리빙 시즌투 하나 제휴 신용카드를 런칭합니다. 아래 내용을 확인하시고 사업적으로 많은 활용 바랍니다. 그 자세한 내용은 공지사항에 들어가셔서 잘 살펴보시고요. 이렇게 전월 실적에 대해서 많은 혜택이 있고 신용카드 신청 방법이 큐알코드를 접속하시면 편리하게 신청도 가능하고 그 하이리빙 웹 상세 보기에서도 하나카드 신청이 가능하신 거 아시고 계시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하이리빙 명의 도용 사이트 안내입니다. 하이리빙 로고 및 사업자 정보를 도용하여 운영 중인 사이트가 발견되었습니다. 아래 사이트는 하이리빙에서 운영하는 사이트가 아니오니 재차 확인하시어 미연에 피해를 방지하시기 바랍니다. 도용 내용은 하이리빙 로고, 주소, 사업자 등록번호, 대표이사 성함 이렇게 도용 내용이 해당 사이트 메인 화면 캡처이며 회원 가입과 현금 충전 등을 하실 경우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떼지블랑 클렌징 클로스 리뉴얼 출시 안내입니다. 피부의 첫 번째 스킨케어, 수분 가득 티슈 한 장으로 끝내는 원스텝 클렌징 티슈, 더욱 부드럽고 도톰해진 프리미엄 엠보싱 원단과 유산균, 에키네시아 성분이 강화된 클렌징 클로스가 리뉴얼 출시되어 운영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이용 부탁드립니다. 스포츠 에너지샷 운영 종료 안내입니다. 스포츠 에너지샷의 재고 소진으로 운영 종료됨을 안내드립니다. 그동안 이용해주신 회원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우수한 품질과 안정적인 상품 운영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실리콘 곰팡이 제거제 운영 재개 안내입니다. 일시 품절되었던 실리콘 곰팡이 제거제 상품이 아래와 같이 일부 가격 인상 및 운영 재개되었습니다. 요즘 같은 날씨엔 더 극성인 실리콘에 피어난 곰팡이, 편리한 젤 타입으로 쓱 바르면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회원 여러분의 많은 이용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마마르떼 믹싱볼 삼 종 세트 출시 안내입니다. 마마르떼 믹싱볼 삼 종 세트 십육, 이십, 이십사 사이즈가 출시되었습니다. 믹싱볼에 쓰여진 에스티에스 삼일육 엘은 염도 있는 음식을 많이 다루는 한국 식생활에 적합한 소재입니다. 또한 열 전도율이 좋아 식재료 냉장 보관할 수 있고 뚜껑을 접시로도 활용할 수 있어 쓰임새가 많습니다. 많은 이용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월의 봄 역대급 혜택의 선을 넘다.
선 넘는 혜택으로 이벤트 일 웨이브업 열 세트 구매 시 엔트리 라이트 관절처 열 포를 증정합니다. 활력 넘치는 하루를 위해 쉽고 빠르게 컨디션을 up해보세요. 두 번째로 라파 사공이 브이아이피 멀티돔 시모누 지엑스 이엑스 분리 구매 시 에이치피가 up됩니다. 세 번째로 프레시 녹즙 이 종 구매 시 에이치피 씨피가 십 퍼센트 up되고 산양산삼 오 년근 이 플러스 일 구매 시 십이 년근 두 뿌리가 추가 증정됩니다. 네 번째로 마마르떼 단품 칠 종 구매 시 십 퍼센트의 에이치피 씨피가 up되고 스텐 터너도 증정, 증정됩니다. 마마르떼 마스터 스타터 세트 구매 시 이십이만 원 상당의 믹싱볼이 증정됩니다. 다섯 번째로 아큐케어 일 조 구매 시 만족이가 증정되며 이 조 구매 시 십이만 원 상당의 인솔이 증정됩니다. 유월 통합 라이브 강의 일정 공지 안내입니다. 유월 오일 허정민 강사의 내 몸의 염증 공장 내장지방에 대해서, 유월 십이일 최민우 대표님의 웨이브업, 유월 십구일 이진화 강사의 페이스오프, 유월 이십육일 허정민 강사의 Slow Aging Inner Beauty가 준비되었습니다. 유월 업체 교육 일정 안내입니다. 각 지사별로 교육 일정이 안내되었으니 참고하셔서 가까운 지사에 내방하셔서 온라인 강의도 사업에 많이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구일 건강정보팀 공지사항 안내였습니다. 감사합니다.